존귀와 존귀와 영광.
할렐루야. 2022년도 8월 4일 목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말씀이 반석되시고 기도가 능력되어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넘치는 행복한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351장 찬양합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적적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교회 영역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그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이 아침에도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살펴봅니다. 여러분과 제가 볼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9장 19절로 37절, 레위기 19장 19절로 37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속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을 책망받을 일이니라. 그러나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그 남자는 그 속건제물 곧 속건제 숫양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을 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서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핏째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며 머리갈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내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예, 제가 본문을 적어놓은 것이 PPT가 또 사라져가지고요. 계속해서 다시 32절부터 읽겠습니다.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그 노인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거류민이 너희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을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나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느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한국에 있을 때부터 저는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고민은 중국 음식점에 가서 짜장면을 먹을 것이냐 짬뽕을 먹을 것이냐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제 고민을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짜장면집 사장님이 짬짜면이라는 것을 개발해 주신 것 같습니다. 짜장면도 아니고 짬뽕도 아니고 짬뽕도 아니고 짜장면도 아니고 두 개 다 섞여 있는 이 짬짜면.
짬뽕과 짜장을 반반씩 먹는 그 발명품처럼 세상에 살아가는 크리스찬들도 짬짜면 인생이 많은 것 같습니다. 세상 속에서는 세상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심이 있는 교회 안에서는 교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짬짜면 성도, 내 마음대로 살자니 하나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심이 생각나서 걸리적거리고 불편하고 부끄러운 삶이 계속되고, 세상에 반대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자니 닥쳐올 환난과 어려움과 핍박이 가득하여 두렵기도 한 상황. 그러다 보니 많은 크리스찬들은 짬짜면 크리스찬, 세상 속에서는 세상의 모습으로, 교회 속에서는 교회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중적인 크리스찬의 모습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될 백성들에게 짬짜만 같이 혼합된 삶을 결코 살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답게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는 대로 살아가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변 민족들을 보면서 거짓 우상, 풍요와 번영을 준다는 우상들을 따르고 그들 속에 그것 때문에 우상을 받아들이는 이스라엘의 혼합주의에 대하여 경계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순종하는 것, 여러 가지 삶의 법칙과 방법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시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 대하여 혼합주의에서 벗어나고 충성과 삶 속에서 진정한 거룩이 있을 걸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묵상해보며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는 일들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해 보고자 원합니다. 열왕기하 19장 후반절 말씀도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구체적인 삶의 방법이 나옵니다. 애굽의 가증스러운 풍습도 가나안 땅의 음란한 문화도 하나도 받아들이지 말고 섞지 말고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레위기 말씀, 우리가 읽었던 19장 말씀의 대부분의 내용들은 예배와 종교적인 예배를 뺀 것들은 당시에 함무라비 법전에도 기록되어 있었던 것들입니다. 세상의 왕들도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알기 때문에 물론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지 못했지만 금지하였던 동성애, 금지하였던 악한 것들, 또 타락한 것들, 부정한 것들에 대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히려 그것들을 부러워하고 그것들을 추구하는 모습들, 그 음란과 더러운 것들을 바라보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한 가지 한 가지 말씀하시며 음란한 일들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 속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한 사람을 씨앗처럼 선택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을 선택하시면서 하신 약속, 씨앗과 같은 그 아브라함의 작은 시작을 하나님 손에 붙잡혀 열방 가운데 복이 모래처럼 많은 민족으로 삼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씨앗 아브라함으로 시작된 선택받은 이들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열방으로, 그리고 바로 여러분들에게 미쳤다는 거 우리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씨앗이란 지금 눈에 보이지 아니하고 싹이 나고 자라고 열매를 맺고 더 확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더 커질 수 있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씨앗으로 보내주시며 처음부터 완벽하고 처음부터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그 씨앗이 자라 열매 맺기까지 기도하고 말씀 읽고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키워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3장 25절 말씀 속에 말씀한 것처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이 말씀처럼 우리가 이 시대의 씨앗으로 완벽하진 않지만 거룩을 지켜나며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씨앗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누룩을 이야기하셨습니다. 누룩은 곰팡이균의 일종으로서 이 곰팡이가 처음에는 작은 부분이지만 얼마 안 가 있으면 모든 음식에, 모든 집안 전체에 퍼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누룩이 퍼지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말씀하셨고, 오늘 여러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작은 누룩이, 작은 죄가 우리의 삶을 좀먹지 아니하도록, 이 정도면 괜찮겠지, 이 정도는 주님도 이해하실 거야 하는 그런 누룩들이 우리 삶에 있지 않도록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심어야 될 씨앗과 우리가 멀리해야 할 누룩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적인 타락, 동성 결혼 등 작은 부분을 인정하면 그 죄가 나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타락시키는 누룩과 같기에 성적 타락은 잠시간의 만족을 주며 정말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것 같지만 그 죄는 자신의 건강과 정신을 황폐하게 하고 가정을 깨뜨리며 다른 이들의 가정도 파괴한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함을 통해 온 세상이 힘들어지는 누룩과 같은 죄를 우리는 조금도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작은 불씨 하나가 온 산을 태우듯이 우리에게 작은 죄가 성적 타락, 이방 풍습, 우상숭배 등의 누룩이 존재하지 않도록 그 모든 것들은 모양이라도 버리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구체적으로 나오는 것들 하나하나 읽어보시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누룩이 있는지, 그 누룩이 내 삶을 갉아먹지 않도록 제거하는, 성령의 불로 태우는 기도를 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정말 거룩의 씨앗이 되어 내가 가는 곳마다 예수님처럼, 예수 그리스도처럼 새로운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그 삶을 간구하며 기도하십시오. 멸망이 가증한 곳에 서 있을 때 도망가는 것도 피하는 것도 지혜임을 기억하며 섞여 살아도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하게 구별되며 함께 있어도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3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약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모든 규례와 하나님의 모든 법도를 지키면 하나님께서 여호와 곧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재판을 할 때도 장사를 할 때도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겉과 속이 일치하길 원했습니다. 오늘 본문 25절, 28절, 31절, 34절, 36절, 37절 모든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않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고 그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된다는 것은 어쩌면 해가 뜨는 것 같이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이 당연하지만 우리를 지키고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은혜이기 때문에 겉으로만 잘 섬기고 겉으로만 온전히 여기는 사람이 아니라 외식하지 아니하고 억지로 믿거나 신뢰하지 않고 강압에 의하여 믿는 척 말씀대로 사는 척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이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화 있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회칠한 무덤이라고 비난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빈 동굴에 시신을 넣어 썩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 무덤 속에서는 시신이 썩고 있어서 겉으로는 알 수 없지만 더러운 냄새가 납니다. 죽음의 냄새가 납니다. 그것들을 막기 위하여 입구에 회를 칠하여 냄새가 나오지 못하도록 하는, 겉으로는 그냥 동산이지만 속에는 죽음이 가득한 그 외식이 우리에게 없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계십니까? 내 속사람이 하나님을 기억하며 매일매일 자라길 원하십니까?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내가 힘있고 능력 있을 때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사랑하며 내게 권세가 있을 때도 그 권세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억지로 인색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만 하지 않습니까? 오늘 회칠한 무덤 같은 삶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추종하며 하나님께서 나의 전부가 되심을 인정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이 손과 발을 이끌어갑니다. 우리의 속마음이 새롭게 되어야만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습니다. 내 속에 혹시 죽음의 더러운 것들, 그것들을 겉으로만 가리는 회칠한 무덤의 삶이 아니라 내 모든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며 내 속사람도 성령 충만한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죽음의 냄새가 나는 내 속사람 그냥 내버려 두지 마시고요. 겉으로 억지로 하는 행동이 나를 구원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회칠한 무덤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생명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 온전한 사람 될 수 있도록 함께 나아가시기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여러분들을 씨앗으로 삼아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의 씨앗 되어 세상에 나갈 때 착한 행실을 심고 나로부터 거룩한 일들이 세상에 퍼져가는 거룩의 씨앗 되기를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요. 회칠한 무덤이 아니라 생명의 삶이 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향기를 세상 속에 전하고 퍼뜨리는 삶, 내 마음도 내 생각도 다 주님께서 주관하시도록 내어드리는 지혜로 오늘도 생명을 전하는 거룩한 씨앗 되는 우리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며 나갑니다. 찬송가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라 함께 찬양합니다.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다시 한번 찬양드립니다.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